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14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14장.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은 레위기 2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다음에 있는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위에 유향을 놓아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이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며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에 사르라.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관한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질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평 중에 기름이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사업이 있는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기름에 제단에 올리지 말지니라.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잎사귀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잎사귀의 콩과 꿀을 섞어 그 위에 소제를 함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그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제단으로 불사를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우리는 출애굽기까지 출애굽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 성막에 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성막의 여러 기구들이 직분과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관련이 있는가. 우리의 직분은 거룩한 것이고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경력이나 공로에 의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그 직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 읽기표에 따라서 오늘은 레위기 2장을 보시는데요. 레위기 2장에 나오는 말씀이 소제라고 하는 제사의 형태입니다. 소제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 다 아시죠?
번제가 가죽을 제외한 동물 전체를 불태워 드리는 것이었다면, 즉 어떤 면에서 보면 헌신을 이야기하는 것이었다면, 곡식을 드리는 이 제사인 소제는 한 움큼만, 손으로 한 움큼만 해당되는 그런 제물을 불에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이 주어서 먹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육자들에게 소위 말하는 성미를 거두는 것이 바로 이 소제에 기원한 것이다. 이렇게 잘 알고 계시죠? 1절로 3절의 말씀을 보면 소제에 대해서 소상하게 나와 있는데, 히브리 사람들은 이 소제라는 말을 민하라 그렇게 발음을 합니다. 민하라고 하는 것은 선물이나 조공을 얘기할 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선물을 드리는 것이다, 또는 조공을 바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며 제사를 드리는 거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큰 왕이시고 우리는 그 왕의 보호와 인도를 받고 있는 작은 왕들로 그분의 능력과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약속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의미에서 소제를 드리는 것으로 그들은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 소제를 선물 또는 조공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의 제사의 형태를 말씀하실 때 상당 부분이 이집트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그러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배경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그 중에 이 소제라는 것이 힘센 왕이 약한 나라들을 도와주고 조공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그런 제도가 있듯이 이스라엘에서 400년 동안 노예를 살면서 힘센 왕이 약한 왕들에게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보호를 해주고, 그리고 그 약한 왕들은 그 대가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 그런 사회적인 배경을 기초로 해서 소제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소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물론 소제를 동물을 잡아서 드릴 만한 경제적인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의 형태라고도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반만 맞고 반은 틀리는 얘기입니다. 부자들도, 돈 많은 사람들도 소제를 드립니다. 소제를 드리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를 먹여 살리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의미를 담고 경배를 드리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 읽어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마는 다른 제사와 달리 이 소제는 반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만들어서 드리는 거죠. 아주 지극정성이 대단합니다. 옛날 우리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은 교역자에게 쌀을 제공할 때 항상 가장 좋은 쌀로 첫 쌀을 떠서 밥을 하기 전에 한 종지를 떠서 성미로 구별을 해 놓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이 소제도 구약의 여러 기독교의 전통을 만드는 중요한 원천이 되었던 것이죠. 이 소제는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 신앙생활에 적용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첫 번째 하나가 뭐냐면 소제는 소제만 드리지 않습니다. 곡식 제사를 드리는데 반죽을 해서 기름을 섞어서 유향이라고 하는 향을 내는 향료와 함께 섞어서 반죽을 해서 화덕이나 또는 철판에 구워서 떡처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사실 주일날 밥을 먹는 것은 교제입니다만 그것은 바로 다 이런 소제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예배는 함께 식사하고 그리고 교제하는 것까지, 즉 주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제사의 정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소제의 첫 번째 특징은 다른 제사, 다른 동물 제사를 드릴 때 함께 드렸다는 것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번제나 화목제, 태워서 드리거나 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참으로 깊은 관계로 유지하는 데 있어서 동물 제사를 드리는데, 그 동물 제사에 함께 곁들여서 드렸던 제사가 바로 이 소제라고 하는 곡식 제사입니다. 밀가루를 썼고 말씀드린 대로 감람유와 같은 기름을 썼고 그리고 유향을 그 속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11절, 13절에 보시면 오늘 제가 두 번 읽었던 말씀이 13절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겠는데, 그 앞서서 11절을 잠깐 보시면 소제의 이 곡식제사에 넣지 말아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13절은 넣어야 되는 거고 11절은 넣지 말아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잘 꼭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11절에 넣지 말아야 될 것은 누룩과 꿀입니다. 우리 같으면 누룩을 이렇게 넣으면 부풀려지고 꿀을 넣으면 맛있을 텐데 왜 주님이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 하셨을까? 출애굽에서 유월절을 지킬 때 여러분 언제 발효를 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누룩은 그렇게 좋지 못한 부풀려 가는 어떤 특성을 얘기하고, 사도 바울도 이야기를 하죠. 너희 속에 누룩을 제거하라. 사탄의 궤계와 진실되지 못한 거짓, 이런 사탕 발림의 아주 진실과는 거리가 먼, 하나님은 이런 누룩과 꿀을 드시는 그런 분이 아니고 진실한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부패라고 하는 이 의미를 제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소제를 드리면서 성도들이 부패라는 것을 내 속에서 빼야 된다. 그래서 누룩과 꿀을 넣지 않는 소제를 드림으로 인해서 달콤하고 부풀려진 포장된 거짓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금지시켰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는 그래야 된다는 거죠. 거창하게 눈에 보이도록 그런 화려함보다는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러분 13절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소제에 반드시 넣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금입니다. 간을 맞추기 위해서일까요? 그렇지 않죠. 소금을 뭐라고 13절에 이야기하냐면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옛날에 아까 말씀드린 힘없는 소위 말하는 왕이 힘 있는 왕에게 조공을 바칠 때 바쳐진 물건 중에 하나가 후추와 소금이었습니다.
특별히 소금은 방부제 역할을 하죠. 굉장히 비쌌습니다. 돈보다도 더 귀중한 것이었죠. 그래서 이 소금은 그런 값어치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부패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소제에 떡반죽에 소금을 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 순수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약속하시는, 그것을 믿는 증거, 그리고 마음의 표현으로 소금을 넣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배에는 하나님에 대한 인정입니다. 그분이 나의 왕이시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그러한 신앙적 고백이 예배입니다. 믿음에 있는 사람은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내가 믿음이 좋을 때는 예배에 충실합니다. 그러나 내 믿음이 떨어지거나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예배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은 이러한 제사의 정신을 알지 못하고 자기 기분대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립니까? 그것은 감사입니다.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시고 아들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끝까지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정성의 표현, 감사의 표현이 제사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소금을 넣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시죠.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고 인상을 찌푸리고 우리를 보고 시험을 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부패가 방지가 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제사의 제도를 두셨음을 기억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실 때